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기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9장 38절에서 50절까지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한 몸 공동체를 통해서 자기에게 주어진 역할과 또 사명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기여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은 개인적인 거지만 공동체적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기독교 신앙의 특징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지상명령을 통해서 선교하라고 하셨는데, 선교는 개인에게 주신 명령이기도 하지만 공동체가 이루어내야 될 가치요 비전이죠. 그러니까 이 땅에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통해서 그 같은 선교적 비전을 이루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교인입니다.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입니다. 하나의 공통분모가 있죠. 예수님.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고백입니다. 서로 기질이 다르고 성향이 다르고 또 능력이 다르고 은사가 달라요. 그렇지만 한 몸이에요. 절대적이고 고유한 기능과 역할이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협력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함께 공동의 목표를 위해서 연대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한 나라를 위해서 이 땅의 교회가 연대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연대하면 놀라운 역사를 이룰 수 있는 건데, 아쉽게도 지금 이 세대 하나님의 교회는 연대하고 연합하는 일이 어렵습니다. 신앙의 개인주의, 교회의 개교회주의, 이건 굉장히 기독교 신앙의 이 병리적인 현상입니다. 하나 돼야 되고 한 몸 의식을 가지고 연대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런 말씀을 주고 계세요. 예수님 제자 요한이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막 귀신을 쫓아내자 금했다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금하지 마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뭔가 하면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은 서로 연대해서 연합해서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어야 된다는 예수님의 근본적인 가르침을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41절 이하에 보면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상을 결코 잃지 않으리라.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여 누구든지 너희에게 물 한 잔이라도 주면 그 사람 상 받을 거다 그래요. 이렇게 물 한 잔 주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가치가 있겠어요? 그렇지만 그것도 하나님의 나라 사역에 중요한 가치로 여기겠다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안에서 크고 작은 일은 없어요. 다 중요한 일이고 큰 일이에요. 우리 교회도 감동적으로 사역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한 목사가 볼 때 참 대단하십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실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여러분 42절 4 이하에 쭉 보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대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같이 고백하세요. 천국은 확실히 있습니다. 지옥도 확실히 있습니다. 천국은 정말 영광스럽고 화려한 곳입니다. 우리가 천국이 있기에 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도 인내의 믿음으로 우리의 믿음을 지켜내는 거예요. 천국이 없다면 여러분 예수 왜 믿어요? 천국이 있으니까 믿어요. 확실히 있어요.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성경대로 천국을 믿어야 돼요. 천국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물타기 하면 안 돼요. 아이 요한계시록에 보면 21장, 20장, 21장에 보면 22장까지 보면 아이 보고 증거해 주잖아요. 이게 천국에 대한 리뷰예요. 있는 거예요. 진주문이 있어요. 황금길 걸을 거예요. 예. 영광스러운 면류관도 있고요. 이게 있으니까 오늘 자기 십자가 지고 자기 부정하고 예수님 따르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 천국을 목숨을 걸고 사수하라고 말씀하세요. 42절에 보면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을 금복에 매어 바다에 던지는 것이 나으리라. 만일 네 손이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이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곧 지옥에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리라. 영생을 얻고 천국을 얻는 것이 우선 중요하다는, 최선으로 중요하고 절대적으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손이 범죄하면 찍어 끊어버려. 장애인으로 천국 가는 거, 영생 얻는 게 낫다는 거죠.
그렇다고 천국에서도 장애인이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천국은 그런 거 없습니다. 만일 발이 너를 범죄하게 되면 찍어버려. 눈이 범죄하게 되면 빼버려. 천국의 절대성, 오로지 천국에 대한 분명한 확신과 믿음, 여러분 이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까지 승리하세요. 천국 가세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 천국 가라고 전도하세요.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사명이기도 해요. 반대로 지옥은요, 어마어마해요. 48절 보세요. 거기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느니라. 상상만으로도 끔찍합니다. 섬뜩합니다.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치듯 함을 받으리라. 이게 지옥이랍니다. 여러분 불가마 종종 가시죠. 불가마도 고온에 들어가더라고요. 고온에 들어가가지고 그냥 꺼족대기 쓰고 어휴 어휴 시원해 그래요. 그 지옥 체질인가요? 저는 그걸 못 견디겠더라고요. 불가마 속에 들어가면 아유, 지옥은 이거보다 1000배 10,000배 더 뜨거울 텐데 정말 주님 안에 있는 게 너무 감사하다. 그런 마음이 들 때가 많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기여하세요. 내게 주신 직분과 사명을 통하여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세요. 주님은 그 상을 결코 잃지 않도록 하실 겁니다. 반드시 보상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 천국과 영생이 있습니다. 지옥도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 견고하게 서서 천국까지 여러분 신앙 고백 분명히 가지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영광스러운 나라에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만나서 우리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물 한 그릇 대접하는 것도 그 상을 잃지 않겠다고 하신 주님, 충성된 믿음을 기억하셔서 은혜 주시고 상을 주시고 복을 주시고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까지 승리할 수 있는 귀한 믿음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